네. 어, 요즘은 환자분들이 뭐 외모에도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지지만 특히 뭐 젊은 분들 중에서는 외음부, 대음순 부분에 대해서 컴플렉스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상당수가 있습니다. 요즘은 젊은 분들이 왁싱을 많이 하다 보니까 왁싱을 하고 나면 대음순 부위 자체가 바로 드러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컴플렉스가 있어서 상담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특히 상담이 많은 경우는 왁싱 이후에 대음순을 보니 너무 쭈글쭈글하게 주름이 많아요. 색깔도 약간 거무스름해요. 너무 대음순에 살이 없어서 보기가 안 좋아요. 이제 이런 식으로 상담을 하러 오신 분들이 있습니다. 특히 대음순 자체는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만 지방으로 되어 있는 조직이기 때문에 살이 갑자기 쪘다가 다이어트를 한 경우에 보면은 다른 데도 살이 빠지겠지만 대음순에도 살이 빠져서, 살이 빠진 건 좋지만 빠진 살로 인해서 쭈글쭈글해져서 본의 아니게 관리를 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저희들이 레이저를 이용해서 조금 더 주름을 개선시키고 탄력 있게 보이고 도톰해지게 시술을 하게 됩니다. 물론 시술 자체가 일 회로 끝나는 게 아니고 최소 삼 회에서 오 회, 육 회 쭉 지속적으로 관리를 받아야 되는 단점은 있지만 시술 후에는 확실히 이전보다는 달라지는 그런 부분들이 보이기 때문에 시술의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시술 중에 하나입니다. 조금 전에도 말을 했지만 본인이 왁싱 후에 컴플렉스가 있다고 생각되는 환자가 많고, 두 번째로는 앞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급격한 다이어트 후에 살이 너무 빠지면서 대음순 쪽으로도 살이 빠져서 예전보다 탄력도가 떨어진다고 생각되는 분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 대음순 리프팅을 하다 보면 이제 대음순에 또 착색이 많이 되어 있어서 컴플렉스를 가지고 있는 분도 계시는데, 리프팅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착색이 되어 있는 그런 색깔도 조금 더 밝아지는 그런 효과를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리프팅을 하는 분들 중에 화이트닝 시술을 같이 병합해서 함으로 인해서 피부 색깔을 조금 더 개선시켜주는 효과를 얻기 위해서 같이 시술을 병행하시는 분도 상당히 많습니다. 네, 자신감이 조금 높아집니다.